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전여빈 씨의 여정을 좀 깊이 따라가 볼까 합니다. 2015년에 데뷔하셨는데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독립영화계의 기대주에서 이제는 뭐랄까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완전히 넘나드는 주연 배우로 우뚝 섰어요.
네, 맞아요. 그 상당히 짧은 기간 안에 아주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증명하면서 대중과 평단의 마음을 동시에 사로잡은 그런 드문 경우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오늘은 그 배우 전여빈의 필모그래피를 쭉 따라가 보면서 그 매력을 한번 파헤쳐 보면 어떨까 합니다. 데뷔 초, 그러니까 간신 이후에는 연극이나 단편 작업을 꾸준히 하셨던 걸로 아는데요.
네, 맞아요. 그렇게 다양한 경험을 쌓다가 2017년 독립영화 죄 많은 소녀의 영희 역으로 그야말로 영화계에 자신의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켰죠. 아, 정말이지 등장 자체가 하나의 사건 같았어요.
네, 맞습니다. 죄 많은 소녀는 뭐 단순한 성공이라기보다는 하나의 현상이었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부산국제영화제 올해의 배우상을 시작으로 해서 각종 영화제 신인상을 그야말로 휩쓸면서 괴물 신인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잖아요.
아, 괴물 신인.
네. 그 친구의 죽음 이후에 죄책감이랑 의심 속에 놓인 인물의 복잡한 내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스크린에 아주 응축시키는 능력이 정말 탁월하다 이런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런 아주 강렬한 인상 뒤에 2019년에 드라마 멜로가 체질의 이은정 PD 역할은 사실 좀 의외의 선택처럼 보이기도 했거든요.
네, 그랬죠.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대중적인 인지도를 크게 넓히는 계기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죄 많은 소녀에서 보여줬던 그런 극단적인 감정선과는 또 다른 약간 생활감 있는 연기, 그리고 특유의 무심한 듯 하면서도 코믹한 톤으로 완전히 새로운 매력을 보여줬죠.
맞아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빈센조의 홍차영 변호사 역할은 이제 전여빈이라는 배우가 블록버스터급 작품도 충분히 이끌어갈 수 있는 스타성과 연기력을 모두 갖췄다는 걸 증명한 셈이 됐죠. 냉철함과 인간미, 그 사이의 균형을 아주 잘 잡았어요. 송중기 씨하고 호흡도 좋았고요.
네. 빈센조 이후의 행보는 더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 넷플릭스 시리즈 글리치나 너의 시간 속으로 같은 작품들을 보면 아, 단순히 인기에 안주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새로운 장르, 새로운 캐릭터에 도전하려는 의지가 확실히 보여요.
특히 그 너의 시간 속으로에서의 1인 2역 연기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10대 후반하고 30대, 완전히 다른 시간대에 다른 인물을 오가는데도 각 캐릭터의 그 미묘한 감정선이랑 분위기를 너무 설득력 있게 그려냈죠.
아, 맞아요.
예, 예전에 한 인터뷰에서 봤는데 얼굴을 바꿔 끼우는 것 같다는 표현이 있던데 그게 딱 들어맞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표현 봤어요. 아, 그리고 2022년 영화 거미집의 신미도 역할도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시대극 안에서 코미디하고 진지함을 막 넘나드는 연기로 청룡영화상 여우조연상까지 수상했고요.
네, 그때 수상 소감이 저는 개인적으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스스로를 믿는 것이 재능이다 라고 말했잖아요.
네네.
배우 본인의 어떤 단단한 심지 같은 게 느껴졌달까요?
이게 또 그녀가 과거 인터뷰에서 정해진 틀 없이 백지 같은 배우가 되고 싶다고 말한 것과도 정확히 일맥상통하는 지점인 것 같아요.
바로 그 백지 같은 점이 앞으로의 전여빈을 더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차기작 라인업만 봐도 정말 다채롭잖아요. 시한부 배우 역할의 정통 멜로 오리 영화부터 오컬트 스릴러 검은 수녀들, 그리고 이미 촬영은 마쳤다는 첩보 액션 할빈까지.
맞습니다. 정말 멜로, 스릴러, 코미디, SF, 오컬트, 액션, 뭐 장르벽을 허무는 건 물론이고요. 독립영화, 상업영화, OTT 시리즈 같이 플랫폼의 경계도 아주 자유롭게 넘나들고 있죠.
네.
이런 행보는 결국 그 섬세한 감정 표현 능력하고 폭넓은 캐릭터 소화력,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 이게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평단과 대중 모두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정말 30대 후반을 지나서 이제 40대로 향하면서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확실히 구축하면서 충무로와 안방극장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음엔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이게 항상 궁금해지죠.
네, 그렇죠. 청룡영화상 수상소감처럼 그녀가 앞으로 또 어떤 백지 위에 자신만의 그림을 그려나갈지 그걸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안주하지 않는 배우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는 건 뭐 언제나 설레는 일이니까요.
오늘 배우 전여빈 씨의 정말 인상적인 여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스스로를 믿는다는 것, 그리고 백지 위에 자신만의 그림을 그린다는 것. 어쩌면 우리 여러분 각자의 삶에도 한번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질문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